잘하네, 지율이가. 오, 오.
나를 믿어주세요.
어?
나를 자기가 믿습니다.
오, 지율이도 하는 거야? 지율이도 잘하네. 오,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 지율 서봐, 이제. 서봐. 서보자. 이제 서봐.
어?
나 그냥
<laughs> 잘하네. 아이, 예뻐라. 언니가 놀아줘요. 지율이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언니랑 수영해요.
지율이 좋아?
응? 지율 왔어? 우와. 우와.
아, 좋아, 지율이. 응, 좋아요. 아이고, 좋아. <laughs> 지율이 미끄럼틀 탈래? 지율이, 여기 봐야지.
엄마 이거 받아.
어! 어, 그랬죠요? 엄마한테 와봐. <laughs> 엄마한테 와봐. 어, 지율이.
<laughs> 지율이 뭐해? 첨벙첨벙. 어, 모래네. <laughs> 지율아, 지율이. 아가? 아가? <laughs> 오, 둥둥? 둥둥? 오구구구. <laughs> 애기, 오구구. <laughs> 오구구구. <laughs> 우와, 지율이 발차기? 우와, 수영 잘하네. 지율이 수영해. 어? 첨벙, 첨벙, 첨벙. <laughs> 발차기, 어? 아이고, 잘하네. 아? <laughs> 아구, 신나. 아구, 신나. 오구구. 아? <laughs> 지율이 수영했어? 어. 어. 발차기 했어. <laughs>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해. 응? <laughs> 어구, 잘하네.
지율이 잘해요. 어? 아빠가 아빠 어디 갔어? 지율이 발 첨벙첨벙. 어? 지율이? 아, 지율이 수영해요. 첨벙첨벙. 오잉? 응? <laughs> 아기. 뱀?
엄마 나도.
지율이 뱀 탔어?
엄마 지훈이 엄마 나 올려줘.
어디? 어, 지율이랑 지우랑 같이. <laughs> 혼자 타고 싶다는데, 지우야? 응? 무슨 소리예요? 응? 응?
<laughs> 뭐 하려고요? 어? 우와. <laughs> 응? 뭐하게 지율이?
너무 이거 막.